나 지금 방송 켰는데 몇 분 들어와 주셨어. 안녕하세요. 제 아칼리 대신 해드릴게요. 이거 보고 대리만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딱 봐도 미드 다이애나네?
네.
가지마, 가지마. 아, 롤사대 나된다. 큰일났다. 호호호. 아!
아, 다이애나 마나풀 붙었다.
안 돼!
약간 근데 다이애나는 옛날부터 그런 느낌이었어. 아칼리는 좀 천민이고 다이애나는 귀족 느낌? 뭔가 스킬이 비슷한데 기본 체력이 높아서 다이애나가.
어, 뭐야, 씨발, 딜 뭐야? 딜 뭔데?
어? 야, 왜 같은 볼밴데 왜 이래?
좆됐다. 이 새끼 좆됐다.
어? 지금 이거 top 차이 때문에 좀 힘들다 지금 시작부터.
아이, top은 괜찮습니다.
쉔 믿고 있었다고. 어? 아이. 어!
음?
똑바로 안 해? 지금 너 때문에 나 죽은 거 안 보여? 물음표 그만 찍어라. <laughs> 아, 이 새끼.
어, 뭐야, 씨발, 이 새끼 왜 육 렙이야? 오반데?
아, top 차이.
다이애나랑 한번 해야겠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야.
별거 없구만. 한 대만 더 쳐봐. 안 돼. 와, 씨. 야, 유미 쳐, 유미 쳐, 제발 유미 쳐. 너라도 살아. 어? 개꿀. 아, 씨. 안 돼.
아, 아.
야, 이게, 이게 실버의 판단이었다. 야, 방금은 솔직히 이즈리얼의 트롤링을 내가 보완해주고자 무리해서 들어간 거야.
어, 이제 죽었다.
이제 또 죽었어?
근데 아까 세트 왜 못 잡은 거예요? 개딸피였던 것 같은데.
거리가 나오죠. 아싸. 야, 이래서 벨트 든다고. 추노 보라고, 추노.
와, 나이스. 이십 초 남았고.
가자, 자이라. 오씨.
공 구 초.
개꿀.
나이스.
야, 나 bottom으로 바로 갈게. 궁 있거든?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네.
너가 왜 내를 해?
야, 잠깐만.
바루스 풀었다.
어, 어, 뭐야. 큰일났다.
광인의 어머니 중
들켰어. 아싸, 그래도 하나는 잡을 각이다. 야, 이거 세트까지 잡자. 개꿀. 그냥 들어가봐. 그냥 들어가봐.
들어가요, 형.
야, 볼배쳐 그냥 일단.
잡았다.
개꿀. 야, 유미! 세트 잡아, 세트 잡아, 유미. 유미 세트 일 대일 안 돼? 가는 척 하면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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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와, 개 아파. 큰일났어.
물러서지.
갑시다.
아, 뭐야, 이거.
나이스.
개꿀.
어!
야, 볼리베어 잡어, 유미야. 너가 이길, 너가 이겨. 그치?
<laughs>
잘한다! <laughs>
<laughs>
야, 아깝다. 거의 다 잡았는데.
안 되는데.
어어어어어, 좋아. 우리 곰 할 수 있어!
아이, 쿵 떠가지고 들어간 건데.
좋아! <laughs> 나 잠깐 딴 거 확인하는 중에 다 죽었네, 우리 팀. 바루스 암살 간다.
원딜 살려야 되는데.
시작! 이렇게. 안녕하세요. 어, 누가 채팅을 좀 쳐주셨네? 아, 제 빌드요. 저 이게 아칼리가 첫 타궁이 타겟팅으로 바뀌었잖아요. 이 타궁이 데미지가 세서 유용하다고 보면 되는데 일 타궁을 쓸 수 있는, 아유씨, 말하면서 <laughs> 일 타궁을 쓰면 쓸 수 있는 환경이 잘 안 나오잖아요. 타겟팅이라. 그래가지고 벨트로 좀 거리 좁혀주는 용도로 쓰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유용해요. 벨트로 가끔 킬각이 꽤 그래도 나오는 편이라. 근데 제, 저처럼 가면 일단은 거의 어, 어쨌든 간에 욕먹기 때문에 만약에 게임 잘 풀리면 특이하다고 얘기하고 게임 개망하면은 템 병신같이 간다고 욕먹어요. 근데 총검 안 가면 딜 안 나온다고 사람들이 얘기하긴 하는데 딜이 한번 버프돼서.
뭐.
와, 저거 왜 안 죽어?
아, 스턴.
어! 야! 야, 개오바 벽 왜 안 넘어졌는데. 이렇게 얇은데. 좋아, 이즈 죽어라. 이즈 죽어라. 와, 이즈 안 죽었어. 어이가 없네. 아니, 좀 버텨봐. 나 간다. 와, 이즈 킬 욕심내다가 거의 망했죠? 봤죠? 이래서 벨트 가는 거예요. 방금 추노하는 거 봤어요?
잠시 도망쳤어야지.
와, 한, 한 대가 모자르다 저거. 와, 선미도 아니고 한 대가 모자르네. 죽여 죽여. 여기 어딘가 있을 바루스를 잡으러 간다 나는. 여기 있어! 아, 없네. <laughs> 물음표 왜 자꾸 찍냐고.
아이고.
지난
야, 쉔 기다려. 내 킬 먹을게. 장난치나봐.
<laughs> 예?
와, 쉔 진짜 매너 없다.
궁 있어요.
조냐 써라. 안 쓰네. 좋아.
아,
깔끔했다.
어, 질꼴찌 머리 박아요, 빨리.
누구야?
뭔데?
나야?
볼베.
딜 꼴찌 너잖아 유미. 어, 아니네, 볼베네?
볼베, 볼베.
<laughs>
아, 니 꼴찌라고?
머리 박으세요. <laughs>
유미보다 못 넣었어?
이번 판 해치바칼리 해야겠다. 인가? 아, 미드 제이스인가? 아, 나 제이스 진짜 싫어하는데.
어, 아칼리로 제이스 쉽게 이기지 않나?
사실 미드라.
아닌가?
야, 아칼리로 제이스 진짜 힘들어.
아, 그래요?
그냥 미니언 먹으려고 poking 맞다가 죽어 그냥. 차라리 그냥 우물에 있다가 한 십오 분 뒤에 나오는 게 더 나아. 아!
제약 같은 거
하, 내, 아, 진짜 대포 먹고 싶어. 저 어떡하지? 아씨, 못 먹었어. 좋아.
아, 씨발, 뭐야?
가자, 쉐코! 아, 킬 양보 감사합니다.
어.
지금 라인 엎어져.
철렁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여기 짜오?
어디 좀 씨에스 좀 드시고 가시죠.
아, 아닙니다. 씨에스 따위. 저는,
자세가 되어 있는 정글이구만. 샤코 개멋있어. 짜오 지나가다 욕만 해도 죽는다.
어, 저거, 저거 먹나, 저거?
개피야.
힘 가까운 건
간다! 간다! 쭉 올라가 그냥. 죽여버려!
잡았다.
아, 개 좋아.
나이스.
블루 드세요.
아, 진짜요?
블루는 하다 보면 생겨요.
아, 그럼 집 갔다 와서 먹어야겠다.
아.
어?
나 없어가지고, 네.
아, 씨, 멀리서 저렇게 쏘냐, 기분 나쁘게. 제이스 킬각 떴다. 아, 왜, 아, 왜 카마 안 주워져? 아.
마구가 아니라면 걱정.
아, 내 반응 속도가 너무 빠른 나머지 카마를 못 주웠다.
오, 궁.
어?
<laughs>
피해가겠다. 아! 제발!
아, 까비.
난 혼자가 그
이타궁 좀 민망하네. 제이스 미아. 뭔가 bottom 갔나? 왜 없지?
말파도 미야.
집 간 거 아니야?
에코랑 일 대일 가능하죠.
아, 아, 이런.
아, 근데 에코, 에코 완전 좀 극혐.
아,
에코.
아, 뺏겼어. 아, 짜증나.
큰일났다. 여러분 보셨습니까? 말파 잡아내는 거?
탄생을
그래, 제이스 죽여버려. 아, 아주 좋아. 짜오까지 죽여! 짜오!
킹코드는 혼자가
짜오 극혐이야. 빨리 죽여줘. 그치. 빨리 미드 밀자.
가리, 가리.
하씨.
다음 표적은 누구지?
빨리. 꿀열매 어딨냐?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
아, 왜 이래 얘. 하, 해볼까? 해봐!
함중, 함중, 함중. 뭐야? 뭐가
깝치고 있어.
계속 숨어.
제발.
단도는 많을수록 좋지.
어우. 이럴 때 뭐 해야 되지? 좋았어. 목표가 생겼다.
내가 일하는 건 대인을 위해서야.
제이스 뒤졌다. 와!
어시 게이득.
아씨.
유일하게 도망을
와, 나 키 개소름. 애들 다 있는지 모르고. 나 지 제이스한테 너무 막 그게 좀 쌓여있거든? 악감정이? 말파 나한테 궁 쓰려고 저러고 있죠?
코 개귀엽네.
어? 아, 조냐! 제발 조냐! 내 타겟은 이제 말파로 넘어갔다. 용서가 안 된다.
어, 나 잘 큰 샤코라고 해.
말파 뒤졌다. 용서가 안 된다, 말파야. 튀자!
응? 너 왜?
아,
이제 몸이 좀 풀려.
아, 이건 뭐야?
이제 좀 뭔가 마음에 맺혔던 그 응어리가 풀린 느낌이야.
그림자의
에.
말파다. 어, 말파다.
이런 식으로
야, 예. 어.
이렐플.
꺼져!
아.
좋아. 야, 끌고 와. 다 이거 트리, 이거 quadra 각이다.
죽는 뜻보다
잘 가고.
말파! 아, 이제 말파 죽이니까 좀 속 시원하다.
속박, 속박.
아싸, 트리플 게이드.
면성의 승인은 이제 질석이야.
<laughs> 정글 차이. <laughs> 네, 개귀엽다.
쟤네, 쟤네 그거 할 거 아니야. 같은 그걸 거 아니야.
오인큐.
자, 물어볼게요. 안 되지요. 아, 아, 뺏겼어. 아, 짜증나.